서울, 이 도시의 활기찬 중심지에서는 잠들지 않는 음악 산업을 흔들어 놓을 전도유망한 제안이 나왔습니다. 독특한 음악성과 비전을 가진 유명한 작곡가인 정경천이 독특한 목소리와 스타일을 가진 인기 가수 김호중과의 새 앨범 제작을 제안했습니다. 이미 음악계에서 사랑받는 인물인 김호중은 경천과 같은 품위를 가진 작곡가와 일할 전망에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 제안은 현지 음악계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기대감은 대부분 경천의 깊은 음악적 영향력과 김호중의 카리스마 있는 존재감에 대한 신뢰와 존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두 음악 강자들이 앨범을 위해 함께하는 전망은 팬들과 동료 아티스트들의 상상력을 빠르게 사로잡는 흥미진진한 발전이었습니다. 이러한 화제가 일어난 가운데 김호중은 새 앨범 프로젝트에 착수하기로 결정했고 경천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수의 히트곡을 작곡한 것으로 알려진 경천은 이 협업에 자연스럽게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참여는 곧 발매될 앨범에 대한 공중 기대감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프로세스에 추가적인 흥미를 불어넣었습니다. 경천이 김호중의 음악적 재능을 인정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한 소식이 나오자 흥분은 정점에 달했습니다. 김호중과 정경천의 협업은 상업적으로 성공적인 앨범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관점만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팬들에게 신선한 음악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이는 두 사람의 독특한 스타일과 예술 철학의 독특한 조합입니다. 현재 김호중은 경천의 지도와 격려에 힘입어 새 앨범의 창작에 깊이 몰입하고 있습니다. 그의 광범위한 경험과 전문 지식으로 경천은 앨범 제작 과정에서 전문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앨범의 사운드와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호중과 정경천의 결합은 음악 산업 내에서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의 융합은 이미 많은 주목을 받아왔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만들어낼 음악 걸작에 대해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협상과 논의는 효율적으로 진행되었으며 예상되는 앨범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들의 회의에서 형성된 조화는 그들이 만들어내는 음악에 반영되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경천 모두 이 프로젝트에 전념하고 있으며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즐기는 데 그치지 않고 깊은 수준에서 공명하는 고품질이고 영향력 있는 음악을 관객에게